이번 주 우리의 이목을 집중시킨 검색어는 신성일 연애 고백입니다.
지난 월요일이었죠. 신성일 씨가 부인 엄앵란 씨가 아닌 제삼의 여인과 충격적인 연애사를 고백해서 이목이 집중됐었습니다.
와, 정말 충격적이네요. 대체 어디서요?
최근 신성일 씨가 자신의 인생과 영화 이야기를 담은 자서전을 출간했는데 그중에 일부라고 합니다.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로 신성일, 엄앵란 부부가 꼽혔기 때문에 이러한 신성일 씨의 발언은 상당히 충격으로 다가왔고요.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불편한 진실을 공개한 것이다 라고 좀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했습니다.
자, 현재 엄앵란 씨와 결혼 생활 중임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뜨겁게 사랑을 나눈 여성과의 직접적이고도 구체적인 이야기를 공개해서 많은 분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 그렇다면 그 신성일 씨와 사랑을 나눈 분은 누구인가요?
바로 이분입니다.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고 김영애 씨입니다. 육십, 칠십 년대 연극 배우와 아나운서로도 활동을 하셨다 그래요.
두 분의 연애 스토리 좀 궁금해지는데요.
어, 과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을 넘어설 만큼 그렇게 어, 두 사람이 운명적인 만남을 가졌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었던 이야기는 이제 김영애 씨가 신성일 씨의 아이를 뭐 가졌었다는 그런 사실인데요.
베를린에 나타냈을 때 이제 그 사실을 이제 알리게 되죠. 근데 신성일 선생님도 너무나 많이 우셨다 그래요.
아, 생각보다 더 충격적인데요.
너무나도 솔직하고 구체적인 연애 스토리를 고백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왜 굳이 이런 내용을 자서전에서 밝힌 거죠?
한번 인생을 마지막으로 어, 정리하고 싶으시다는 그런 생각이 있으셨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신성일이라는 인물은 원래부터 어떤 이야기들을 숨기거나 하지 않습니다.
어, 그렇다면 엄앵란 씨는 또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지도 궁금한데요.
자유롭고 싶은 거야. 각자 자유가 그리워요. 서로 이렇게 같은 그 좁은 공간에 이제는 은퇴들 했으니까 좁은 공간에 있으면서 그 서로 신경 쓸 게 없어요.
이 정도의 파장을 예상했을까요? 대중들 그리고 책에 관련된 모든 인물들에 대한 반응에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관련 검색어를 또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봅시다.
신성일 씨의 연애 고백과 관련된 검색어 박희순 연애 고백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사랑 고백!
김경진 와이프 사랑 고백. 너무 궁금하다.
그냥 적어보자, 적어.
먼저 패셔니스타 김하늘 연예인 대시 고백,
고백.
이승기 충격 고백,
이미숙 노출 고백.
오?
고백이 줄줄이 나오는데요.
노출 고백 이미숙.
노출 고백.
갑니다.
오.
자, 이번 주 우리의 이목을 집중시킨 또 다른 검색어, 이미숙 노출 고백은 뭘까요?
이미숙 노출 고백이요. 요즘 드라마 그 천일의 약속에 출연 중이시잖아요. 드라마 속에 선보인 그 완벽한 스타일, 몸매 항상 보면서 놀랍니다.
그렇다면은 뭐 또 이런 건가요? 뭐 난 노출할 때 더 아름답다 뭐 이런 이런 고백?
아, 하지만 신인 시절만 해도 이 노출에 대해서 큰 거부감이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어,
막 짜증도 내고 막, 막 그런, 그런 신 찍고 막 힘들고 막 그러면은 맨날
어.
예, 예.
싸웠거든요, 감독님하고.
극의 전개를 위해서는 품격 있는 영화에서 노출 연기를 선보이면서 대한민국 대표 그 섹시 배우로 또 성장을 하게 됐죠.
네.
가장 많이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답니다. 바로 이미숙 씨 아들 홍필원 씨입니다.
어우, 잘생겼어요.
네.
아마 지금 이제 나이도 조금 있으시고 하니까 끼니 거르지 말고 몸에 좋다는 거는 다 챙겨 드시고 했으면 좋겠어요.
어, 배우로서 부모로서 따뜻한 모습을 보여준 이미숙 씨.
그래서 신청 보세요.
지금 뭐 참 많은 걸 누리고 계시는데요.
네.
어, 젊었을 때 정말 고생한 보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죠.
네.
김성주 씨가 언제 힘들었는지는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어요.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